안녕하세요. 동판의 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투자연구소 조성희입니다. 4월 넷째 주입니다. 주간주시장 네, 전망입니다. 예, 예. 오늘 핫 이슈에서는 강세장으로 전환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네, 내용으로 네, 네. 함께 나누겠는데요. 네, 네. 어, 대개 주식시장을 두고 결과를 해석하는 것은 쉽습니다. 네. <laughs> 아, 그렇죠. 네, 네. 어, 결과를 해석하는 것은 쉬우나, 어, 나름대로 앞을 예측하는 것은 참 어렵죠. 아우, 쉽지 어렵죠. 않습니다. 아, 가끔 저희가 오늘도 비슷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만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 그래도 어, 사는 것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것이 지금 가격, 시장이 아니라 가격을 볼때 충분히 회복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이 매력적인 가격으로 하는 거죠. 네네. 이제 가격이 매력적이다. 네네. 설령 그 시점에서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네네. 이것은 다시 언젠가 빠른 시간 내에 의외로 네네. 우리가 생각보다 빨리 가격이 회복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그, 매수를 할 때에도 가능하면 좀 분할 매수도 권해드리고, 예, 그렇게 하는 거죠. 어, 오늘 이야기의 하디슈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 지난주까지 상당히 좀 걱정들이 많잖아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어, <laughs> 걱정들이 네 맞습니다. 걱정들이 많은데, 오늘 이야기에서 어떤 이야기들을 우리가 앞으로 강세적으로 조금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어떤 근거로 함께 나눌지 지켜봐주시고 또 투자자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4월넷째주 주간 주식시장 전망 출발합니다. 자 우선 지난주 정리 좀 해볼까요? 네, 지난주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이제 0.32%가 음, 올랐기 예. 때문에. 나쁘지는 않았죠. 이게 주간입니다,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이제 나쁘지는 않았는데, 미국은 3대 지수가 음. 많이 빠졌어요. 예, 그렇습 이것이 이제 좀 걱정거리로 아마 대두될 가능성이 있는데, 두 가지 때문에 빠졌죠. 하나는 뭐냐면은, 10년 만기 국채가, 음. 2.98% 까지, 이제, 그 종가 기준은 아니고, 예. 어장 중에 2.98% 까지 급등을 하면서, 야, 이거 3%를 넘는 것 아니야. 음. 이런 그 염려가 하나 있었었고, 또 하나는 넷플릭스가 실적을 발표했는데, 실적 그 자체는 나쁘지가 않았습니다만은, 음. 어, 향후 전망치가 좀안 좋았죠. 예. 뭐 가입자 수가 줄어든다든지 이런 부분. 이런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미국은 많이 빠졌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그것이, 어떠한 그 향후의 영향을 미칠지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음. 한번 어 차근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은 여전히 뭐 항상 언제나 보면 악재와 또 좋은 점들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이제 주간 이제 그 키워드가 한뭐네 개, 꼭지 음. 정도가 될 텐데 예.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제 이번 주에 좀 후제라고 한다면은 음. 아, 중국이 아무래도 경기 부양을 할수할것 같다는 예. 어떤 기대감이 있고 한국으로 보면은 위드 코로나 즉 지난주에 음. 우리나라 주시장이 미국 주시장과 틀린 예. 이유 중에 하나가 위드 코로나와 관련된 종목들이 좀 좋았었잖아요. 음. 이런 것이 이제 그 긍정적인 측면인데 부정적인 측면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미국의 긴축 우려는 여전히 남아 있고. 음. 그 다음에 중국이 이제 코로나 봉쇄를 좀 강화할 수도, 일부는 좀 음. 푼다는 얘기도 있지만, 예. 또 베이징 같은 것도 보면은 또 강화, 더 보다 강화할 것이라는 얘기가 좀 있고, 러시아가 지금 이제 디폴트를 이제 선언할 가능성이 있다. 즉, 음. 서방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 러시아 자체가 지금 서방 그 국가들에게 좀 위협의 음. 카드로 하나 지금 쓰고 있는 것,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불확실성이 좀 치우는 요인이 아닐까 예, 싶습니다. 공갈포 공갈포일 수도 있지만 알 수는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자, 아, 이번 주에 이제 조금 전에 이제 몇 가지 말씀하셨지만 네. 결국 이제 전 세계 투자 시장에서 보면 미 연준의 움직임이 가장 중심이 되는데, 어, 지금 자막에 보면 미 연준 트리플 플랜 이렇게 네네. 표현하고 있니다 이게 네네. 어떤 뜻이죠? 이제 미 연준이 이제 뭐 금리 인상, 아, 음. 물가 안정, 경기 정상화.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있어서 핵심은 뭐냐면은, 음. 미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면서도 음. 경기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있는 묘수를 발견할 아. 수 있을 것인가. 예. 하는 거죠. 예, 금리 인상은 이제 물가 안정 때문에 하는 거니까. 그 그렇죠, 그렇죠. 번, 2 번은 마무리했다고 보면 네네. 결국 1 번, 2 번으로 특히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3번 우리가 경기가 나쁜 영향을 받을 것 아닌가 이게 불안이큰데 그렇죠. 큰데. 그게 불안이 큰데 음. 에, 과연 이제 그미 연준이 어, 이 문제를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예. 하는 게 이제 초미의 관심사가 되겠죠. 그런데 음. 이번 주에 어, 이런 저런 부분과 관련돼서. 어느 정도 가시권이 나올 수 있는 예. 것이 음. 지금 이제 실적 장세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말미에 좀더 우리가 음. 살펴봐야 되겠지만 이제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훼손될 것이냐 안될 음. 것이냐 그다음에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금리 인상 속도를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예. 이런 것들이 좀그 결정이 될것 음. 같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5월 이제 초에 예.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 날 FOMC 회의가 열리는데 FOMC 회의 직전에 음. 고용 지표가 발표가 돼요. 예. 그래서 이 고용 지표가 굉장히 좀 중요한 음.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하는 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 어쨌든 이제 시장에 많은 불확실성이 여전하게 있고 자 이것 때문에 시장의 투자자들은 굉장히 불안해하고 그것이 마이너스를 밀어내 고 압박하고 있는 네. 결과가 되고 있고 네네. 또 조금 전에 이야기하듯이 다음 주 연준 발표에 앞서서 이번 주는 이제 벌레가 없다. 아무도 말을 한번로 못하는. 네네네네. 자 이런 기간까지 감안하면 네. 나올 것 불확실성에 대한 것들은 다 나와 있는데 그렇죠. 그죠. 이제, 반대로 이게 조금 이제 분위기가 바뀌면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그죠? 그렇죠. 이제 지금은 어떤 호재성 재료가 음. 나와서 주식시장이 상향 반전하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성 자체가 해소가 된다면 예. 이것이 상향 반전이 될수 음. 있는데 예를 들면은 가장 큰 불확실성은 뭐냐면은 미국이 금리를 올린다는 거잖습니까? 예. 근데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은 그 자체로서 음. 어 0.5든 0.75든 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 자체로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거죠. 해소가 된다. 네 그래 예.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은 미국이 이제 연준이 음. 금리를 올린다고 하는 것이 이미 이제 파닥에 있고 그 기정 사실화 됐는데 예. 그 뉴스에 의해서 지난주에 미국 증시가 많이 빠졌지 않습니까? 예. 오히려 보통 과거에 보면은 그런 뉴스에서 빠지고 난, 난 다음에 FOMC가 열려서 금리가 결정이 되면은 항상 반등이 나왔어요. 그 예. 네. 그래서 이제 일단 이제 블랙아웃 기간 즉 연준과 관련된 그 이사들이 음. 더 이상 개별적인 인터뷰라든지 음. 코멘트를 할수 없는 블랙아웃 기간이 이번 주거든요. 예. 다음 주를 앞두고 이런 블랙아웃 기간이다 보니까 아, 금리와 관련된 여러 가지 그 경제와 관련된 이슈는 아무래도 음. 줄어들겠죠. 예. 그럼 이제 남아 있는 건 뭐냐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실적 장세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실적이 아마 보다, 음. 아, 좀 중요한 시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증시 투자 시장을 누르고 있는 이 바이들이 네네. 어떤 새로운 아주 희망적인 소식보다는 네네. 이 바이들이 하나씩 가벼워지면 그렇죠, 가벼워지면 그렇죠, 예. 오히려 주가는 어, 다시 네네. 이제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다. 네, 자그 이야기를 하신 거 같은데 네네. 그런 가정에서 보면 지금 하디슈 강세장으로 전환될 수 있다. 전환될 네네. 수 있는 준비가 어느 정도 된것 같다. 네네. 자, 네네. 그렇게 이제 먼저 이해를 하시고 하나씩 또 이야기를 나누고. 예, 이제 보겠습니다. 제가 하디스 제목을 이제 강세론의 근거라고 얘기했는데 어, 지난주까지 사실은 약세론자와 강세론자들의 예. 공방이 굉장히 좀 치열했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어, 지 지지, 지난주에서도 그런 얘기를 좀 언급을 음. 했었었거든요. 자 그런데 지난주에 낙폭이 좀 커지면서 예. 오히려 이제 이제 조정이 다 끝났다고 하면서. 강세론이 많이 득세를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득세를 한 것과 관련돼서 근거를 한뭐 여섯 일곱 가지를 한번 제가 예. 말씀을 좀 드려보겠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 과거 30년 동안 음. 데이터를 봤더니 예. 이제 미국이 이제 4월 중순까지 음. 이제 소득세를 이제 납부를 해야 되는데 그 납부가 끝났습니다. 아. 그래프를 보면은 잘 올라가다가 4월 중순을, 4월 초에서, 4월 음. 초에서 중순까지 30년 동안 대부분이 약세였어요. 음, 돈을 일단 투자시장에서 빼서 그렇죠. 세금을 내야 되는 그렇죠. 거죠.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 약세였는데 <laughs> 예. 중순을 지나면서 세금 납부가 끝나는 이후에 음. 다시 예, 강세로, 강세 시장으로, 음. 어, 돌아갔고, 그것은 5월 달까지 이어지고 음, 있습니다. 있었, 일단, 있었습니다. 유동성이 예. 회복되기 시작한다, 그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세금 납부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단기랠리가 시작될 수 있다. 이게 음. 강세론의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 지금, 이제, 그, 도이치뱅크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2023년에는, 침체가 올 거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한 예. 몇몇 안 되는 곳이 도이치뱅크인데, 음. 도이치뱅크조차도, 침체가 2023년에 오는데, 3분기에서 4분기에 걸쳐서 두세 달, 음. 잠깐 왔다가 간다. 이렇게 예, 얘기를 했어요. 예. 약세로는 얘기를 했지만, 음. 두세 달에 걸쳐서 잠깐 왔다 간다. 어느 정도이냐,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은 고속도로를 맹렬히 달리다가, 음. 휴게소에 잠깐 들리는 정도로, 음. 아주 가볍게 지나갈 것이다. 그것은 이제 금리 인상의 영향은 당연히 있을 것이다. 네. 그것이 3분기, 4분기 정도에 내년이나 내년, 아, 내년, 2000, 예, 2000. 내년, 내년 3분기, 4분기 정도에 잠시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이제 네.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이거. 더군다나 고속도로를 급히 달리다가 음. 휴게소에 잠깐 휴식을 취하는 정도다. 음. 자, 어쨌든 이건 이제 도이치 뱅크의 네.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긴축은 이미 시장에 반영됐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건 또누구 누구 얘기냐면요. 여러분들, 그, 이제, 뭐, 이렇게 인터넷에 쳐보면 아는데, 매파로 알려진 세인트 루, 루이스, 세인트, 세인트 루이스 저, 어, 여는 총재인 예, 예. 블러드라는 분이 있습니다. 음. 이분이 계속해서 매파적인 발언을 계속했는데, 아, 음. 어, 이분조차도 긴축은 이미 시장에 다 반영이 됐다고 음. 얘기를 했어요. 이것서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 있다. 그렇죠. 예. 이미 긴축 정책은 음. 이미 시장에 다 반영이 음. 됐다고 블러드 총재가 마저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네 번째는 유가가 아, 인플레이션의 대리인 역할을 음. 하는 거죠. 즉, 아 인플레이션 봐라. 음. 유가가 이렇게 높지 않느냐. 았 이것이 이제 인플레이션의 대리인 역할을 하는 게 유가인데 유가가 이제 140달러까지 갔다가 음. 100달러선에서 90달러선까지 왔다리 갔다리 지금 하고 있거든요. 즉 유가가 이렇게 140달러까지 갔다 급락한 것은 인플레이션의 에, 정점이 아닐까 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즉이네 예. 가지가 지금 강세론의 근거가 되는 음, 겁니다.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소비자의 여력은 매우 강하다. 예. 어느 정도 강하냐면요. 은 이제 코로나 이전에 평균 예금 잔고가 1000달러에서 2000달러 있던 사람들은 예. 평균 7400달러까지 늘어났어요. 예금 잔고가 뭐 6배, 7배. <laughs> 그렇죠. 100달러에서 2,000달러 사이 있는 사람들이 평균 7,400달러까지 잔고가 늘어났어요. 미국 재정 지원금을 많이 받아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죠. 소비도 못 했고 예. 지원금도 많이 받고 음. 그다음에 주식 시장이 또 강세여서 예. 이제 그 자산 이전 소득도 좀 있고 예. 이런 기들 기준으로 볼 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현재 7,400달러 평균 가지고 있고 또 음. 2,000달러에서 5,000달러 예금 잔고가 코로나 이전에 있던 사람들은 예. 12,500달러까지 증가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평균이니까, 어, 이런 걸 생각한다면 소비자는 강하다. 음. 그러기 때문에 매수 여력이 살아있기 음. 때문에 주식 시장 또는 경제가 어, 꼬꾸라지지는 않을 것이다. 예. 오히려 찬스 기회를 계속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할수있겠네요죠 그렇죠. 수 그렇죠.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지지난지도한번 얘기했지만, 음. 아, 어, 영래프 시장에 1조 8천억 달러가 몰렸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만큼 유동성이 크다고요. 그 다음에 주택 시장도 지금 버텨내고 있는데 어느 정도 없느냐 하면 미국은 모기지기 금리가 지금 5%를 넘어서고 있어요. 그런데, 어, 주택, 그, 신규로 착수권 건수와 신규 허가 건수 예. 두개다 아 계속 좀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택 시장도 좀안 좋을 거라는 예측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주 주택 시장도 좀잘 버텨내고 예, 있다 이렇게 예. 말씀을 좀 드리고 그다음에 마지막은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지난주에 3%를 넘느냐 안 넘느냐는 그 얘기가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어, 금리 상승 거의 다 왔다는 얘기 음. 일반적입니다. 자, 이몇 가지를 좀 얘기를 들어보겠는데요. 자, 이때 금리는 지금 연준에서 올리기 시작하는 그 기준금리를 뜻하는 것은 아니고, 아니고 보통 이제 우리가 예. 이런 때 금리는 시장금리고 예, 시장 대표적인 금리. 지표금리인 10년 음. 10년 만기 국채금리를 예. 얘기하는 거죠. 자, 10년 만기 국채금리 아까 3% 얘기하는 것도 2.98까지 올라갔다는 것도 음. 10년 만기 국채금리를 예. 지금 예. 하는 거거든요. 즉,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3%를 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하답니다. 예. 아, 첫 번째는 뭐냐면은 경제 성장률이 계속 높아질 경우에 음. 3%를 넘을 수 예. 있다는 거죠. 경제가 좋으니까 당연히 음. 금리가 올라가겠죠. 예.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나오는 얘기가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높지는 않을 것이고 좀 하방 쪽으로 음. 간다, 좀 내려갈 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계속 나오고 있지 예. 않습니까? 즉, 어. 경제 성장률이 높아져야 되는 그렇지 않다. 음. 두 번째는 미 연준이 인플레이션 상승을 허용을 한다면 음. 금리가 10년 만기 금리가 올라 3% 넘어설 텐데 지금 뭘 얘기를 하고 있죠? 물가를 잡겠다. 고 얘기를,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렇다면 3%를 넘을 수 있을 것이냐 음. 얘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양적 긴축을 통해서 채권을 이제 매각하는 음. 것. 양적 긴축을 위해서 이제 채권을 이제 매각을 하면서 하는 것은 뭐냐면은 달러를 회수하는 거죠. 예. 이거는 지금 맞는 거죠. 음. 이제 세 가지 조건이 다 맞아야 되는데 두 가지 조건은 부정적이고 한 가지 조건만 맞아떨어지기 음. 때문에 3%를 돌파하기 위한 기본 조건이 아직 음. 어, 형성되지 않아서 금리 상승은 이런저런 분위기를 본다면 음. 금리 상승 은 거의 다 왔다. 음. 그래서 아까 얘기한 네 가지 꼭지와, 음. 이번 지금 이, 여기서 얘기한 세 가지 꼭지를 다 본다면, 어, 약세로 갈 이유가 하나도 그렇다. 없다. 음. 예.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마지막으로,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떤 저기 플레이를 해야 될까 음. 하는 건데, 지난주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넷플릭스가 미국 경제를, 어, 주식시장을 좀 망쳤거든요. 예. 넷플릭스가 이제 고점 대비 35%가 지금 폭락을 했어요. 음, 가입자 수 감소가 능적인 그렇죠. 영향을 영향을 미쳐서 네. 35%가 폭락을 했는데, 지난주에 보면 테슬라는 좋았어요. 그러니까 예. 나쁘지가 않았어요. 음. 전체적인 약세 장애에서 테슬라는 자기 자리를 지켰거든요. 그렇습니다. 천설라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이제 테슬라는 자기 자리를 유지하고 음. 있는데, 테슬라는 실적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와 이제 테슬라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번 주에, 음. 이번 주에, 미국의 S&P 500 기준으로 해서 175개 종목이 예. 실적을 발표를 해요. 예. 근데 175개 다볼 필요는 없고, 음. 26일, 이제 미국 시간으로 화요일 날, 예. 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음. 어, 알파벳이 예. 실적 발표를 해요. 예. 어, 구글이죠, 알파벳. 음. 그 다음에 27일 수요일 날 미국 시간으로 메타가 실적 발표를 하고요. 예. 그 다음에 28일 목요일 날, 예. 애플하고 아마존이 실적 음. 발표를 해요. 자, 이들 종목들은 한마디로 대장주들입니다. 대장주죠. <laughs> 이 대장주가 자그마치 미국 뉴욕 증시에 25%를 차지해요. 시가총 예. 대비해서. 그러면 뭐 한국 경제의 몇 배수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제 이러한 그 종목들이 이번 주에 발표를 음. 하는데 이러한 종목들이 넷플릭스 길을 갈 것이냐, 예. 테슬라 길을 갈 것이냐가 음. 이제 중요해지겠죠. 예. 어, 아까 얘기했지만 지난주에는 금리와 넷플릭스로 인해서 음. 주가가 빠졌다고 한다면 이번주에 블랙아웃스로 음. 인해서 금리 문제를 좀 어, 수면 아래로 가라앉겠지고 예. 실적이 대두가 될 텐데 더군다나 25%를 차지하는 이들 종목의 실적이 향후 주시장을 어마어마하게 좌우할 거라는 거죠. 예. 음. 어떻습니까? 나오는 얘기로는 나쁘지 않다고 지금 컨센서스는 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종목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면은 실적을 내는 종목과 그렇지 않은 종목의 차별화가 좀 언뜻언뜻 언뜻 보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투자자 여러분들도 크게는 미국의 이런 다섯 개 종목의 실적 발표를 주시를 하면서 음. 큰 그림으로는 이제 나무를 보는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주 시장에서도 실적 장세에 맞춰서 예. 실적을 내는 종목을 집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예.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4월 넷째 주 주간 주식 시장 전망에서 특히 하디슈에서는 이제 조심스럽게 강세론으로 전환되는 것을 조금 준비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네. 시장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시장 분위기보다는 이제는. 개별 종목들의 가격에 네네. 집중해서 봐야 될 때가 아닌가, 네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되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맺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답답할 땐 언제나 돈 파는 가게.